그런데 내가 가입해둔 보험의 후유장애 담보가 삼억 원이고 후유장애가 삼십 퍼센트 남았다면 삼억 원의 삼십 퍼센트인 구천만 원이죠. 이 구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큰 금액이 나오는데 왜 후유장애 보험금을 못 받고 계신 걸까요? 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골절사고 당하신 분들 꼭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주변에 골절사고 당하신 분들 계시면 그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살다보면 혼자 넘어져서 다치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일하거나 다치거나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골절상을 입을 수 있죠. 이렇게 골절이 된 경우에 들어둔 보험을 찾아보시게 될 텐데요. 그래서 내가 가입해둔 보험, 보험증권 보장 내역을 살펴보면 어? 골절진단비가 있네. 오, 삼십만 원이나 나오네. 어? 입원일당이 있네. 하루에 삼만 원씩 나오네. 그럼 내가 삼십 일 입원했으니까 골절진단비 삼십만 원에 입원일당 구십만 원 해서 총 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골절사고로 수천만 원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고액의 중요한 보험금은 바로 후유장애 보험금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에 넘어져서 척추가 골절되었어요. 그런데 내가 가입해둔 보험의 후유장애 담보가 삼억 원이고 후유장애가 삼십 퍼센트 남았다면 삼억 원의 삼십 퍼센트인 구천만 원이죠. 이 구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큰 금액이 나오는데 왜 후유장애 보험금을 못 받고 계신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청구조차 하지 않는 경우인데요. 골절되면 골절진단비, 화상 입으면 화상진단비, 암 걸리면 암진단비 청구하시잖아요. 이 부분들은 다 아시니까 청구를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후유장애라는 것은 이름도 어렵고 어떤 상태가 후유장애에 해당하는지 알기도 힘들고 심지어 보험회사가 이야기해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모르시기 때문에 청구를 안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후유장애 진단서를 받는 것 자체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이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아야 되는데 처음에는 누구한테 의뢰할까 생각이 들까요? 바로 주치의겠죠. 하지만 주치의 선생님은 써달라고 했을 때 대부분 써주지 않습니다. 장애가 안 남는다고 하는 주치의가 대부분일 겁니다. 내가 치료한 환자가 장애가 남는다? 이렇게 써줄 주치의는 별로 없어요. 본인이 치료를 못해서 장애가 남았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다른 전문의에게 장애 진단을 받아야 하는데 어떤 전문의가 내 입장에 서서 평가를 잘 해줄 것인지 알기 쉽지 않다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 자체가 어렵다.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청구 이후 보험회사에 대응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어찌어찌 후유장애 진단서를 받아서 보험금에 대해서 청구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 후유장애 보험금을 보험회사에 청구하면 바로 입금해 주나요? 아닙니다. 후유장애 보험금 같은 고액 보험금의 경우에는 대부분 조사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조사 이후에 기왕증이나 아니면 사고 경위에 대한 문제나 아니면 의료자문 결과 등을 토대로 보험금을 안 주거나 삭감하는 경우가 실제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보험회사도요, 나름 근거를 가지고 삭감이나 면책을 주장할 텐데 그 근거에 대해서 우리도 전문적인 근거를 가지고 제대로 반박을 하셔야 보험금을 잘 지급받을 수가 있을 텐데, 수많은 경험과 인력과 자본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 보험회사를 전문적인 지식 없이 혼자서 상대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절사고의 경우에는 내가 후유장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전문가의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이 담보는 골절 진단비나 입원일당처럼 몇만 원, 몇십만 원이 아니라 몇백에서 몇천, 많으면 억대 이상도 지급될 수 있는 담보인데, 그러려고 우리가 비싼 보험료 내면서 보험 유지해온 거 아니에요. 당연히 잘 받으셔야죠. 근데 못 받는 분들이 많다? 이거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만약에 골절 부상을 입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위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후유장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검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